여기 천지다, 천지.
저기 있는 거 안 주는 거야.
안녕들 하십니까?
야, 밤이 엄청나.
이거 안도 엄마 저 산소 앞에 있는 거 봐. 저 진짜 엄청 잘 굽다 저거.
와, 진짜.
전주 이씨.
야, 여기 올라오면 주워도 충분해. 거기 뒤에서 주지 말어. 아니, 일단 차례부터 지내고 해. 얼른 갖고 와.
야, 밤이 너무 많다 여기. 야, 여기 수르르 수르르.
821개.
대구 이모 왔으면 그냥 절도 안 했어. 절도 안 했어.
7930인데.
근데 밤 찾아가는 게 더 좋아. 밤 반소 주우는 거
밤밤밤 밤이 왔어요. 재율아, 재민아, 저기 옆으로 가면 안 돼? 미끄러우니까 알았지? 응. 응? 가면 안 돼, 알았지?
네.
그 가방에다 넣어놔. 너네 둘이 가방 갖고 왔잖아.
아니, 아버지한테 줄.
찔리면은 못 빼.
네.
밤가시 찔리지 말고 조심. 애들 장갑을 갖고 왔어야 되네.
그러게, 그 목장갑으로.
담어 일단 여기에다가. 어? 여기에다 밤을 담어. 마이쮸도 담고. 도토리 담았네.
그늘에 있어 잠깐.
네.
아유, 근데.
어, 콩밤!
그러니까 주워야 돼. 은채 장갑 안 갖고 왔냐?
안 갖고. 안 돼, 모자.
내가 해줄게.
좋아.
누가 여기다 땅을 팠어.
아, 당연하지. 금초해갖고 여기가 이렇게 깨끗.
야, 하타. 죄송해요.
아, 벌초한 거야?
그러고 오는 길도 그거 다 깎았으니까 그좀 야, 거기 절대 올라가면 안 돼.
삼촌, 내가 벌레 많이 모여있는 거 알아냈어.
어허, 재민아. 저기 여기 있는 거 밟는 거 아니야?
네.
재민아, 저기 그늘이니까 저기 있어. 어때?
뭐야? 삼촌, 내가 벌레 많이 있는 거 발견했어.
응?
같이 가요. 뭐야, 이거 버섯?
나 벌레 안 좋아해. 응, 일단 걸어 다니자.
뭐야, 버섯 이거.
어, 버섯 먹지 마. 어허, 됐어.
버섯 부셨어.
아니, 밤 주자. 재민아, 밤.
밤.
응.
나 밤, 저쪽에 가봐요. 밤 엄청 많아요.
어디?
저 따라와봐요. 뿜뿜뿜.
밤 빠밤.
이미 그거는.
이거 뭐야?
자, 밤. 밤 누가 많이 줍나? 실실.
아, 아파.
어디가 아파?
옆쪽.
안 찔리게 조심.
이 녀석.
근데 이거 안 넣어지는데.
넣어줘. 왜 안 넣어줘?
다 나온다. 비비젤라, 비비젤라. 비비보다죠. 됐다. 아로마디노.
자, 여기다 넣어.
저 엄청 많이 주고 있어요. 저 4개. 저 아까는 3개. 5개.
자, 밤 죽기 대회. 밤 죽기 대회 실시.
야, 밤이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못 나가겠는데?
밤 죽기 대회 실시. 재울아, 재울아, 재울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재울아.
잡을 거예요. 여기요?
그렇죠. 재울이가 말 제일 잘 듣네.
물 아니잖아.
나 땀난다고! 재울이 저기다가 두고 와야지. 멀리 두고 와야지. 재울이 멀리 두고 와야지. 재울이 멀리 두고 와야지. 이따가 못 찾게 해야지.
물 먹고 있어요.
응? 재울이 못 찾게 해야지.
보리차, 보리차. 보리차 힘이 필요해.
보리차 먹어야지.
말하래.
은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렇게 하고. 됐어. 됐어. 야, 은채. 야, 씨.
야, 그분이 오신 것 같아.
야, 신들린 것 같아. <laughs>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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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은채 좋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야, 재훈아, 일로 와봐.
재울이랑 같이 해봐. 은채 이것도 있다, 이거. <laughs> 야. 됐어, 됐어. 은채 저거 해봐. 징.
어.
응, 거기에 놓고. 해. 차고, 차고 해.
나 못해. 나 못해.
오! 바람 때문에 안 돼, 바람 때문에. 발로 차봐, 발로 차봐. 한 번 차야 돼? 두 번 차야 돼, 두 번. 하나, 아무나. 하나,
아, 한 번, 아.
에헤이.
레인보다.
어허. 어허. 오오오. 간다. 오오오.
따라갈 거야.
해봐. 요거 그냥 밀기만 하면 돼. 줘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봐. 이렇게 앞. 너무 세게 밀지 말고 서서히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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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에이.
삼촌 한 거 봐. 알았지? 삼촌도 이거 처음이야. 해, 줘봐.
깔깔 깔깔 깔.
됐어. 어디 시원한 음료수 파는 데 없나 여기는? 저기까지 요 땅이요. 아니야, 자치 서야지. 깔끔하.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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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됐어, 그만.
깔끔.
재민이 2등.
오, 대박.
우와.
재율아, 재율아.
대박.
트리케라톱스.
가자.
이쁜데? 야, 네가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 타는 거야.
내가 보는 시선대로 그냥 되는 거야, 거의.
여왕이야, 쟤네 여왕이야. 이제는 그 콩 그만
이쪽으로 가자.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엄마야, 이거다, 엄마.
여기요?
좋은데 저기 팍팍 시원해.
자, 둘이 앉아봐. 이모가 사진 찍어줄게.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오세요.
하나, 둘, 셋. 좋아.
반대로 간 것 같은데?
아니, 여기로 나오는 게 맞지?
어디 나온 거야? 저기 가보자.
응.
저기.
여기 가보자.
저기 물고기 가보자.
물고기 있어?
물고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네, 없어, 없어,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재율아, 여기 조그마한 물고기 있어, 여기. 물고기 조그만하자. 여기, 여기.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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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그런데.
끝.
아니.
응, 응.
저기 위에 올려줘야 돼.
뭐?
올려줘야 돼. 이제. 여기 가볼까? 오. 여러 가지
우후, 물고기, 물고기. 은채 물고기 있다, 물고기.
물고기 있어? 와, 예쁘다. 엄마 얘가 제일 커.
저 뒤에 있는, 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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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근데 얘가 제일 큰데, 얘가 제일 큰데?
얘는 진짜 가짜같이 생겼어.
일로 와봐요.
AI 아니?
오, 두 마리야, 두 마리.
오오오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커, 크다, 커.
두 마리.
있으니까 여기 멈추는 거 봐. 뭐 주나해서. 그지?
얘는 뭐가 먹고 싶나 봐. 근데 먹이는 저긴가.
저기는 불 들어와 있네.
응, 응.
오오오. 재열이 따라온다, 이거. 어? 재열이 따라와. 만질 수도 있겠다, 야. 근데 병든 거 같아서. 이거 봐. 쳐다보잖아. 뭐 주나해서 쳐다보는 거야.
나랑 눈싸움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눈싸움 하는 거 아니야?
응? 재열이 물고기 좋아해? 물고기 말고 뭐 좋아해? 응? 뭐 좋아해? 응? 뭐 좋아해?
담아버리기. 가자!
어딘지 알아? 빠라라라라라라 후 뚜루뚜루뚜뚜뚜 후. 내일 벌써 금요일이야? 환장하네, 환장하네.